아, 네, 김현욱 씨 좀 도와주실 수 있겠어요?
아, 제가 또 네, 연습.
네.
저는 거의 전문가예요.
그렇죠? 네, 지금 이렇게 환자가 쓰러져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예. 네네.
굉장히 위급한 상황인데요.
그렇죠.
이 환자가 어떤 상황인지 반응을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보통 이제 정신을 잃었으니까 보통 많은 분들은 여보세요?
네네.
여보세요? 이렇게 뺨을 때려가지고 정신을 좀 들게 하는 경우.
절대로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가볍게 저처럼 환자가 괜찮으시, 환자분 괜찮으세요?
예. 예. 예.
왜냐하면 목뼈를 다치거나 그랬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예. 예.
그 다음에 뭐를 해야 될까요?
그 다음에는 우리가 배운 바에 의하면 뭐 119 일단 신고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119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
아, 예.
도움을 요청을 해야 되는데요.
네네. 예.
정확하게 저기 보라색 입은 여자분 119에 신고를 해주세요라고 정확히 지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위치는 어디를 누르면 될까요?
예, 정확하게 목의 목젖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예, 예, 목젖.
네네. 예, 목젖서부터 해서 쭉 일자로 가슴으로 내려오다 보면 갈비뼈가 만나는 사이가 있습니다. 여기를 저희는 복장뼈라고 얘기를 하는데 복장뼈를 반으로 나눠서 아랫부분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손을 앞으로 한번 쭉 펴서 깍지를 끼시고요. 누르는 위치는 이 손바닥의 이 도톰한 부분 있죠? 이 부분으로 누르셔야만 합니다. 요렇게 잡으시면 나머지 갈비뼈가 다 상할 수가 있으니 좀 들어주시고 그 부분으로만 가슴 압박을 시행해 주시면 됩니다.
들어요? 아, 예. 예.
속도는 1분에 100회에서 120회입니다.
예? 초당 두 번씩?
네, 굉장히 만만치 않죠?
와.
이 사람 살리다 내가 죽겠는데 잘못하면?
네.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3, 14, 15, 16, 27, 28, 29, 30. 일단은 30회가 한 사이클이에요.
아니 왜 계속 안 하세요?
일단은 30회가 한 사이클이에요.
아니 왜 계속 안 하세요? <laughs> 아니 왜 안 하세요?
저는 매일, 매일.
<laughs> 아니 야.
근데 지금 두 분이 차이 나는 게 선생님은 몸으로 누르는 것 같고 우리 형욱 씨는 손으로만 하는 것 같아요.
네. 이거는 몸으로 깊게 빠르게 누르시는 게 정말로 중요한데요.
세게 하면은 근데 가슴이 이렇게 골절되거나 그러진 않을까요?
그러니까 갈비뼈 손상되지 않아요?
예, 충분히 골절이 가능한데요.
예.
골절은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아, 일단 사는 게 중요하구나.
사람은 그렇죠.
아, 그쵸. 사는 게 먼저니까.
네, 그러면 이 횟수, 그 100에서 120회 세는 거 만만치 않지 않습니까?
어우. 네네.
우리 싸이의 챔피언이라는 노래 아시나요?
챔피언 소리 지르는 리가 이 노래요?
네. 네, 맞습니다.
챔피언.
그 정도의 속도라면 1분에 100회에서 120회 정도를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처음부터 제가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자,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21, 22, 23, 25, 26, 29, 30. 네.
아, 진짜 음악하고 맞는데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오.
환자분 괜찮으세요?
보라색 입은 여자분 119에 신고를 해주세요라고 정확히 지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예.
복장뼈를 반으로 나눠서 아랫부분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깍지를 끼시고요. 누르는 위치는 이 손바닥의 이 도톰한 부분 있죠. 속도는 1분에 100회에서 120회입니다.
예?
이거는 몸으로 깊게 빠르게 누르시는 게 정말로 중요한데요.